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JRJ입니다. So, I'm wearing a mustache. 제가 수염을 기르고 있는데, 이건 이제 턱수염 beard인데요. 그래서, 제가 1년에 뭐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 머리를, 이 수염을 기르는데요. 언제 깎을지 모르겠어요. I'll play by ear. 이게, 그때 가서 상을 보겠다는 말이거든요. I'll play by ear. Right. So, 오늘은 맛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My mouth is watering 하면 이 군침이 돈다 이 말인데요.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미국 사람에게 아주 재미있어 할 것입니다. 미국 사람 쓰는 말인데요. This native expression, my mouth is watering 이런 말이 있고요. 그래서 맛있다, delicious 말인데 아주 맛있다는 말이기 때문에요. Very delicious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Delicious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뭐 시다, 시다는요 sour 그럽니다. Sour, sour. 그래서 sweet and sour pork 그럼 탕수육이거든요. Sweet and sour pork, sweet and sour pork인데 sweet and sour pork 하면 이제 달고 신 돼지고기 탕수육입니다. Have you ever tried sweet and sour pork? My mouth is watering. 예, 군침 도는데요. 그리고 그 달다, 달다는 sweet죠. Sweet이고요. Sweet, bitter. 이건 bitter는 쓰다, 쓰다. 이건 우리가 이제 ginseng taste bitter. 이제 인삼차를 주니까 미국 사람들이 taste bitter, 쓰다 그런데 이제 bittersweet, life is bittersweet. 인생은 뭐 그 달콤하기도 하면서 쓰다, 뭐 매콤달콤하다 그럽니까? 한국말로 뭐라 표현합니까? 쓰고도 달다, 뭐 there's mingled feeling, 좀 뭐 그 혼합된 감정이 있어가지고요. 근데 Bitter Moon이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원래 허니문인데 허니문이 이게 그 신혼여행 가가지고 그 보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honey가 이게 꿀이지 않습니까? 근데 꿀인데 미국 사람들이 그 애인 부를 때 또 부인 부를 때 이렇게 합니다. Honey, I'm home 하면 나 여보 집에 돌아왔어요 말이거든요. 그래서 What honey? 하면 뭔데 여보? 그래서 Honey, I'm home인데 이것을 한국 사람이 이 말을 배워가지고 집에 가서 honey 이렇게 부르니까 이제 부인이 와가지고 꿀물 했다는데요. 아, 뭐 이거는 뭐 재밌는 말이고요. 그래서 허니문인데요. 이거 영화가 Bitter Moon이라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거 뭐 신혼여행 가가지고 그 아주 안 좋은 기억들, 그래서 뭐 싸운 영화 그런 영화 저는 안 봤습니다. 좀 어문한 영화였는데요. Bitter Moon도 있고요. 근데 그리고 이제 떫다, 떫다란 말이 있죠. Astringent, astringent 이게 뭐 신랄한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말 뭐 혹평 이런 것도 되는데 맛이 감이 떫다 하면요. Astringent 약간 어려운 단어고요. 그리고 짜다. 짜다는 salty라고 합니다. Salty, right? Salt. 그래서 salty. Salt는 이제 그 소금이지 않습니까? So you are the salt of the earth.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있는데요. 그리고 또 맵다, 맵다, hot, hot, 이거 spicy 있는데요. Spicy인데 사람 보고 hot이라면요. 여자 보고 이제 좀 그 약간 야하면서 매력적인 여자 보고 she's hot 이라고 합니다. Hot, hot. 예. 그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I had a haircut. 이 말은요, 그 haircut. I had a haircut 이러거든요. I cut my hair, I cut my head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내 머리 깎았다. 이렇게 하면은 좀 그 끔찍한 말이 됩니다. I cut my head, head 하면 머리를 깎은 거니까 머리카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I cut my hair 이것도 안 됩니다. 이거 내가 내 머리 깎은 거니까요. I had my hair cut. 이게 ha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제 pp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분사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I had my hair cut. 그리고 이제 그 학생 중에 의사가 있었는데요. 그 의사가 늦게 왔더라고요. You are late. What happened? You know, why are you late? 왜 늦게 왔냐니까 My patient cut his arm이라고 하더라고요. My patient cut his arm. 자기 환자가 자기 그 팔을 잘랐다는 말이니까 그거는 이해는 하는데 그 말 틀린 말이죠. 이제 기계에 그 끼가지고 팔이 잘린 거니까 그래서 늦게 왔는데 something unexpected came up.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Something unexpected came up. 굉장히 유용한 표현이니까 이 말도 익혀 놓으시기 바랍니다. Something unexpected came up. 근데 이때는 그 사람 자기가 자기 팔 잘란 게 아니니까요. He had his arm cut 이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면 기계에 끼 가지고 된 거니까 또 끔찍한 일인데요. That's horrible, right? So life is no picnic. 인생이 소풍이 아니라 그래서 apples orange란 말이 있거든요. That's apples and oranges 하면 이제 사과하고 그 오렌지다 하니까 많이 다르다. It's very different. It's like apples and oranges. 근데 Adam's apple 하면 이게 남자 목젖입니다. Adam's apple이고 Adam's rib은 그 배우자, 아담의 갈비뼈니까 배우자, spouse입니다. Spouse고요. 그래서 She's apple of my eyes 하면 그녀는 내 눈 속의 사과다. 이 말은요. 그냥 끔찍해도 내가 사랑하는 것이다. She is apple of my eyes. My daughter is apple of my eyes. 이렇게 표현합니다. 미국 사람들 표현인데요. Apple of my eyes. She's apple of my eyes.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맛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Have a fantastic evening.